안녕하세요. 자, 오늘 어, 시간이 좀 나가지고 보령권 갑오징어 워킹을 왔습니다. 아, 수온 보니까 어, 좀 어, <laughs> 가능성은 희박해 보이는데요. 어, 수온이 지금 십오 도까지 내려왔어요. 어, 아마 계속 더 내려갈 것 같은데 올해가 예년에 비해서 좀 빠르게 내려가네요. 자, 여기는 보령권 어, 천수만 입구 송도 바로 앞에예요. 어, 신보령과 어, 대천 화력발전소 바로 중간에 위치한 어, 그 위치인데, 전에 얼마 전에 제가 여기서 어, 워킹으로 어, 한 마리 잡고 한 마리는 빠뜨리고 한 데인데, 잠깐 오늘도 또 저 짬으로 와서 거의 확률은 낮아도 어, 혹시 붙을지. 자, 채비는 어, 가지채비를 안 하고요. 자, 이런 방법을 했습니다. 어, 삼 호 어, 추에다가 왕눈이죠. 왕눈이가 좀 이 레이저 비슷하게 만든 어, 이걸 가지고 한번 캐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물이 많이 빠져서 지금 바닥이 드러났어요. 아, 이 상태로 음, 어, 앞바람 치니까 멀리 나가진 않네요. 음, 이 상태로다가 음, 요 지형을 그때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여기는 어, 제방을 쌓은 곳이라 요 바로 앞에까지 몰밭이고 이렇게, 이렇게 덩어리가 크죠, 대신에. 그러니까 여기는 앙카되면 그냥 앙카합니다. 이게 뭐 작은 몽돌이 거의 없어요. 예, 그런 상태고, 그 다음에 앞에는 뻘, 그 다음에 저 돌핀 있는 쪽 가야 이제 바닥에 에, 뭐 여러 가지 이제 자갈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에, 여기는 음, 그런 정도는 없는 곳이에요. 이게 뻘바닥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어, 망둥어를 잡는 분도 있고, 여기는 또 감생이가 많이 들어와서 감성돔을 좀 잡기도 합니다. 예, 일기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상태로 어, 간다면 음, 한 일, 이 주 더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갑오징어는 오늘이 마지막일 가능성도 있고요. 어, 자, 살살 지금 톡톡 쳐가면서 끌어보는데 어, 반응은 아직 없어요. 보통 어, 몇 번 안에 이제 반응이 오는 데 있으면 또 너무 간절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있으려면은 보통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안에 오거든요. <laughs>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또 희한하게 쭈꾸미가 없어요. 이쪽은 또. 그리고 지금 수온에서는 쭈꾸미는 서서히 이제 약간 깊은 쪽으로 이동을 하죠. 어, 갑오징어는 음, 아직까지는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음, 먹이에 따라 움직이는 것 같아서. 예. 수심은 어, 앞에 수심이 지금 물이 빠진 상태에서는 한 이 미터 정도밖에 안 나와요. 예. 그러니까 지금 여건은 아주 안 좋은 여건이라고 보시면 돼요. 올해 워낙 이 보령권 갑오징어 워킹이 어, 정말 안 좋았다고 그래요. 다. 아, 말씀하신 다니시는 분들 얘기가 전체가 다, 어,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보통 나오면 잘 잡는 사람은 한 기본 열 마리 잡아요. 그렇지 않으면은 어, 대여섯 마리, 뭐 못 잡아도 한 서너 마리 이렇게 잡는데 올해는 한 마리, 두 마리가 전부였다고 합니다. 그만큼 힘들었다고 그래요. 음, 반응은 없고요. 아직 반응은 없습니다. 네, 다시 <clears throat> 어, 조금 음, 약간 방향을 틀어서 해보겠습니다. 음, 보통 여기서 투척을 해보면은, 캐스팅을 해보면 거리 한 이십오 미터, 삼십 미터 요런 정도에서부터 딱 맞아요. 그 이상은 나가지도 않고, 그리고 계속 뻘 지역이라, 에, 그다지, 어, 큰, 제가 보트를 타고 거꾸로 들어와 봤어요, 이 안에. 근데 여기는 별 내용이 없고, 요 몰하고 뻘 사이에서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 어, 아, 지금은 뭐가 바닥에 좀 걸렸었어요. 저 앞에 보시면 어, 보트가 돌핀 근처에 있어요. 이제 거기는 지금 가능할 겁니다. 왜 그러냐면 어, 양쪽 그 발전소에서 그, 그 온수가 나옵니다. 온배수 지역이 여기가 있기 때문에, 예, 여기는 다른 지역보다 온도가 살짝 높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늦게까지 예, 갑오징어 낚시가 가능한 곳입니다. 어, 배에서는 잡기가 굉장히 쉬워지죠. 그러나 이제 워킹은 전에는 참 좋은 자리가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예, 거의 다 없어졌어요. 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하면은 저 앞에 보이는 섬으로 들어가야 돼요. 예, 그래야 워킹이 가능하고, 가해는 여기하고 요 송도권하고 천북 학성리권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음, 어? 뭔가 반응이 있었는데요. 제가 바닥 걸린 줄 알고 어, 후킹을 안 했는데 확 당겼다 놨거든요. 아직 있다는 얘기인가요, 그러면? 어, 계속해서 한번 어, 캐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왕눈이 예, 전혀 반응이 없어서 어, 일단 음, 어, 내추럴 스타일로 한번 좀 교체를 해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없어서 반응이 없는 건지 아니면 어, 지금 까다로워졌는지 좀 더 어, 캐스팅을 해보고요. 아, 어, 로드는 좀 긴 걸로 어, 사용을 합니다. 아, 지금 착수한 걸 보니까 수심이 너무 얕아요. 지금 삼 미터가 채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음, 아무래도 어렵겠죠. 물이 들어왔을 때 바로 이 앞에 몰 끝에서 십 미터 요 정도인데 거기는 지금 이 미터가 안 나와요. 어, 온 타이밍도 제가 잘못 잡았습니다. 어, 잠깐 쉴 때 오기 때문에 가까워서 좋긴 한데 또 이렇게 물때를 못 맞힐 때가 있습니다. 아, 뭘까요? 어? 아, 아니네요. 아, 온 줄 알았어요. 가져간 입질은 아니고, 음, 굉장히 무거웠는데, 예, 보통은 이제 뻘에 닿으면은 잡아당기면 쑥 빠지거든요. 근데 안 빠지고 계속 끌려와 가지고, 어, 여기 또 간혹 문어가 있어요. 그래도 혹시 문어일까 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잠시. 요즘은 여기 문어 나오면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무게, 어, 무게로 따지면 뭐 이 점 오 킬로그램, 큰 거는 한 삼 킬로그램까지 나오거든요. 굉장히 사이즈가 좋죠. 올, 어, 제 예측이 이렇습니다. 작년에 제가 지난해 겨울에 수온이 오 도 밑으로 안 내려가면, 어, 문어가 굉장히 많이 늘어날 걸로 예측을 했는데, 올해도 만약에 똑같은 상황이면은 내년에는 아마 여기 그 군산권 못지않은 대형 문어 시즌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가. 어, 작년에 어, 주로 이제 저쪽 그 어디였냐면 외연도 하고요. 가까이는 그 용섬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참돔 낚시를 하는 에, 삽시도권, 그러니까 이제 녹도, 호도, 화사도 요 주변에 그 간혹 문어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겨울에 춥지만 않으면 어, 대형 문어를 우리가 손맛을 볼 수 있을 것이다 했는데 올해 정말 굉장히 많이 잡았다고 그래요. 그러면 내년에도 어, 이번 겨울에 춥지 않다면, 어, 수온이 오 도 밑으로 안 내려가면 어, 오, 사 도까지도 괜찮다고 들었거든요. 그러면은 내년에는 아주 그 문어 폭발적인 그런 그 보령권 시즌이 올 가능성이 있어요. 천구, 어, 이천십삼 년, 이 년, 십삼 년 굉장히 추웠었습니다. 얼음이 떠내려올 만큼 추웠었는데 그때 문어가 그 전에 많이 나오다가 딱 끊어졌어요. 예, 다 얼어 죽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예, 어부들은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고 이제 오래간만에 다시 이제 문어가 다시 나타난 거죠. 계속해서 군산권은 있기 때문에 올라오나 봐요. 여기까지. 아, 역시 갑오징어 반응은 현재 없고요. 어, 이거는 이제, 에, 수온 영향이 가장 큰 걸로 봐지고요. 두 번째는 어, 일단 제가 잘못 왔습니다. 그 중간 만조 보통 한 세 시간 에, 전, 그리고 간조 세 시간까지가 주로 여기서 워킹 낚시를 해보면 많이 잡혔거든요. 근데 오늘은 전혀 어, 그걸 못 맞추고 와가지고 지금 벌써 이제 물이 여기까지 들어왔는데, 예, 어, 이걸로 마무리 되는 것 같고요. 자, 워킹 보령권 제가 수온은 십오 점 오 도 정도 잡히고요. 어, 송도, 어, 보령권 송도에서 어, 대략 한 1시간 정도 해봤는데 전혀 입질 반응이 없었습니다. 예, 조황 정보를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요. 어, 아직 끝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 그까지 말씀드리고, 자, 오늘은 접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